어, 여기 촬영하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찍으시면 안 됩니다.
제이피님, 여기 무슨 현장이에요?
아, 저희 공사 지금 진행하고 있는 현장인데 이렇게 막 들어오셔서 찍으면 제가 감사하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현장은 일산에 있는 휴먼빌이라는 아파트 현장이 되겠습니다. 프로모션 진행하고 있는 좋은 소식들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은 정보 얻어가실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이피입니다. 오늘은 일산으로 왔습니다. 식사동 많은 분들이 아시는 동네인데요. 특히나 고객 축하금 프로모션이 있으니까 오늘 현장 안내를 위해서 우리 차장님 모시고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빈나 사장입니다. 휴먼빌은요, 아무래도 식사동 하면은 일산에서 학세권 지역이기 때문에 소개드리려고 이렇게 초대했습니다.
음, 손님이 되게 많이 오셨네요.
네, 지금 주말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고객님들이 많으세요.
관심도가 그만큼 높다라는 뜻이 될 것 같네요.
네, 왜 높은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면은 은행초등학교, 풍동중학교, 세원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붙어 있으면 학세권으로 입지적으로 좋아서 가격이 또 방어가 되잖아요. 동국대학교 병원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응급 상황 되실 때 또 바로 달려가실 수 있으시고요. 경의중앙선을 이용하시려면 백마역, 풍산역 가깝기 때문에 백마역에서 대곡역까지 가셔가지고 지티엑스-A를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큰 장점인 단지가 되겠습니다.
음, 주변에 일단 학군적인 부분에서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고, 특히나 은행초등학교가 바로 길 건너편에 있기 때문에 가깝게 다닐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
네네. 네.
여기 현장에 좋은 혜택이, 프로모션이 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네, 맞습니다. 지금 저희 현장은 오 퍼센트 계약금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A타입을 계약하시면 천오백만 원이나 드리고요. B타입 같은 경우는 이천만 원 축하금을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저희 단지 좀 모형도로 보여드릴게요. 총 오백이십구 세대 단지고요. 그리고 일, 이, 삼, 사 총 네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고층을 만약에 찾으신다면 빨리빨리 서두르셔야 될 것 같아요.
분양가는 범위가 얼마에서 얼마 정도로?
저희 분양가 너무 괜찮은데요.
예.
육억 구천부터 칠억 초반까지입니다.
네. 네, 육억 구천대부터 칠억 초반대까지 분양가가 형성돼 있으니까 팔사 기준이잖아요.
예, 팔사 기준이고 저희는 단일 평형으로만 이루어진 팔사 에이비 타입만 있는 단지입니다.
예. 네.
주출입구가 있어서요. 이백삼 동 빨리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백사 동 같은 경우는 고층도 가져가실 수 있어서 전화 주시면 제가 좋은 동호수로 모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주차 시설은 그럼 지하 일 층과 지하 이 층 두 개 층이죠?
네, 지하 일, 이 층 주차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 세대당 몇 대 주차 가능한 거예요?
지금 일 점 오 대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커뮤니티 시설은 이쪽으로 들어오고요. 지금 지하로 다 연결이 돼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저희가 모델하우스 이 층으로 올라가면 지금 공사 중인 현장 모습도 바로 볼 수 있는 거죠.
네. 지금 공사하고 있는 현장 보여드릴 수 있으니 한번 올라가 보시죠.
짠! 이 층에 올라왔는데 이 생생한 공사가 진행이 되는 현장을 눈으로 직접 볼 수가 있네요.
네. 지금 이 휴먼빌은 이렇게 이 층에 오셔서 바로 현장을 확인하실 수 있어서 고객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앞쪽부터 일, 이, 삼, 사 동으로 이제 배치가 될 거고요. 저기 멀리 보이시나요? 동국대학교를 저렇게 가깝게 이용하실 수 있으세요.
저희가 살아가면서 의료시설도 상당히 중요한 필수 인프라 중에 하나이거든요. 대학교 병원 시설을 가까이서 이용할 수 있고요. 지금 제 눈앞에 너무 뚜렷하게 보이는데 바로 단지 앞쪽에 일산은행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예. 네, 맞아요.
그래서 초등학교를 두신 부모님들께서는 자녀의 통학에 대해서 걱정을 좀 덜어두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반대쪽에도 이제 중고등학교가 있으니까 네, 학군에 둘러싸여 있는 그런 위치가 될 것 같고,
네, 중고등학교가 바로 있습니다. 식사동이 국제고가 있어서 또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식사동에서는 학세권으로 통하는 이유가 국제고 보내시고 싶으신 부모님들이 저희 동을 굉장히 선호하십니다.
네, 네. 음, 네. 네. 일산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일기 신도시이기 때문에 사실 이 주거의 노화도가 점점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그래서 신축에 대한 수요가 필요한 곳인데 휴먼빌 같은 경우는 좋은 가격에 그리고 축하금까지 받으시면서 입주를 하실 수 있는 곳이 되겠고, 입주는 언제 그러면 준비를 할 수 있을까요?
이십칠 년 사월이 입주고요.
네.
그만큼 여유 시간이 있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또 해놓으셔가지고 내년에 전매가 삼월부터 가능해요.
네. 네.
하셨다가 사정이 생기시면 또 전매로 좀 투자로도 보시는 분들도 많고요.
네. 음. 네. 계약금이 오 퍼센트 준비를 하면 되기 때문에 좀 무겁지 않게 준비를 하실 수 있고, 내년 삼월 이후부터는 전매에 대한 부분도 제한 없이 이제 하실 수 있으니까 그 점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유니트를 안 볼 수는 없잖아요.
아, 그럼요. 저희 유니트 제가 참 마음에 드는데요.
예.
A타입 같은 경우는 방 네 개를 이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팔십사 에이인데 방 네 개가 있다는 거죠.
네.
어, 네.
그리고 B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방이 세 개지만 좀 더 넓게 그렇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또 B타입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셨어요.
바로 가보시죠.
네. 고! 예, 팔십사 에이타입 같은 경우는 현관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먼저 작은 방 두 개, 거실, 맞통풍이 가능하고요. 포베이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 한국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타입이시죠.
음, 네.
그리고 방을 하나 더 쓰실 수 있는 팬트리 방이 하나 있기 때문에
이 보너스 방에 대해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팬트리가 먼저 나와 있습니다.
골프백이 들어갈 정도로 충분히 물건 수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신발 수납장이 되겠죠?
네, 신발 수납장이고요. 너무 예쁘게 이렇게 가죽처럼 느낌이 나서 저는 참 좋은 것 같고요. 충분히 두세 식구는 채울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요게 조금 모자라신다 생각해서 요렇게 또 공간이 더 있습니다.
어, 어, 한, 네, 한 칸 더 있습니다.
네.
현관에서 들어오시게 되면 슬라이딩 중문을 통해서 어, 구분을 지을 수 있고요.
네, 화장실입니다. 어, 요즘은 이제 화장실이 두 개면 이렇게 바깥 화장실은 욕조가 있어서 아이들 목욕도 시키고 또 피곤할 때 반신욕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화장실 수납 공간 받침대가 있어서 물건이 떨어지지 않도록 되어 있는데, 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네.
창문이 이렇게 크고요. 저희는 남향을 끼고 있는 남동향, 남서향 방향, 방향이기 때문에
네. 네. 남향 베이스를 기준으로 되어 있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큰 창이면 채광이 너무 좋아가지고 관리비들 요즘 많이 걱정하시잖아요.
네.
관리비 충분히 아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복도를 걸어가고 있는데, 와, 뭐 옵션이긴 하겠지만 상당히 럭셔리하게 진열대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식구가 좀 작다면 이런 옵션 선택하셔서 좋아하는 와인 진열하시면 너무 좋지 않을까요? 두 번째 공간입니다. 지금 다른 아파트와 비교했을 때 작은 방이지만 붙박이장 두시고 침대 두시고 그리고 책상 두시면 충분히 공간이 나오는 크기가 괜찮은 작은 방인 것 같아요.
여기도 창호가 첫 번째 방과 마찬가지로 크게 시원시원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역시 집의 하이라이트는 이 거실을 와봐야 됩니다. 분위기 자체가 좀 밝고 환한 그런, 네, 모던한 톤이 느껴지는 곳이네요.
네. 네, 항상 느끼는 게 오면 마음이 이렇게 편안해지는 단지라고 할까요? 저는 그런 입지적인 그런 지리적인 풍수적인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어, 중요하죠. 거실 한쪽 면이 전체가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좋은 view를 가진 호실의 경우는 또 눈을 즐겁게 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우물형 천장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확장비가 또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확장비가 무료예요?
네, 그러면서 이 우물 천장 시공비만 삼백만 원 정도가 드는데 그것도 지금 어, 무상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어. 어, 그거 빨리 말씀해 주셨어야죠.
아, 그렇구나.
아유, 이 좋은 소식을. 확장비가 무료입니다.
네, 네.
무료. 거실 공간과 바로 이어져 있는 주방 공간을 살펴보고 있는데 지금 넓은 식탁을 설치하고도 공간이 상당히 여유가 있네요.
네. 네, 네, 육 인용 식탁이잖아요.
네.
저희가 사실 한 사 인용 식, 식탁을 두게 되면 훨씬 이제 공간감이 커지겠죠.
네.
창문이 있어서 환풍이 가능한 맞통풍 구조의 A타입이고요.
주방 구조는 크게 십일자 형태로 보시면 되겠고요. 창호가 이쪽에 싱크볼 위에 설치되어 있어서 맞통풍을 할 수 있는,
와, 이 오븐이요, 확장이 되면서 무료로 제공이 되고 있대요.
어, 아파트의 경우는 사실 대부분 유상 옵션이 대부분인데 확장비가 무료인데 이런 옵션까지도 아, 좋습니다.
네, 네, 맞아요. 오븐까지. 네.
이런 거 놓치면 안 되겠죠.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세탁기를 설치를 하실 수 있고요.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건조기, 세탁기 넣고도 이만큼 충분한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크기가 좋은, 어, 요런 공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장님, 저희가 비밀 변기로 숨겨왔던 이 공간을 이제 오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팬트리 룸 방 하나가 더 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옵션을 선택하시지 않으면 지금 점선 보이시나요? 방이 이만큼이나 넓어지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신 거예요.
일부 알파룸의 경우는 방의 성격보다는 약간 창고처럼 나오는 경우들이 있는데, 여기는 지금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갈 수 있고 창호가 설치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일반 룸으로 사용하시기에 손색이 없을 정도로 잘 나왔습니다.
네, 맞아요. 응. 음, 음. 네. 여기는 지금 옵션을 선택하시게 되면 이렇게 수납 특화된 공간으로 쓰실 수 있는 팬트리 룸입니다.
네. 이 공간을 지금 여기서부터 이 뒤에까지를 취향에 맞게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는 안방입니다. 보통 이렇게 넓고 또 이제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공간으로 모자라실 때는 붙박이장을 여기다 설치를 하셔도 공간이 넓은 안방이라서
참고로 크기는 삼 점 팔 곱하기 삼 점 팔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장이 되지 않은 공간이고요. 천장에는 송풍 기능을 갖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쪽으로 오시면은 여기는 파우더 공간으로 보면 되겠네요.
네, 요 화장대도 이제 확장되면서 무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드레스룸 작지 않고 보시면 창문이 있어서 환기를 시켜줄 수 있다는 거 너무 큰 장점입니다.
해바라기 수전 갖춘 샤워 부스, 세면대, 양변기, 거울 수납장.
와, 두 명이 들어왔는데도 이 정도 공간이 나온다면 괜찮지 않나요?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이 임장을 마쳤고, B타입은 좀 간단하게 구조 위주로 한번 바로 가보겠습니다.
네. 네네네. B타입 같은 경우는 방이 세 개면서 방을 크게 뺀 구조입니다.
타워형 구조로 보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들어오시게 되면 A타입과 비슷하게 팬트리 공간과 신발 수납 공간 양쪽에서 누리실 수 있고요.
이렇게 작은 방 두 개를 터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옵션에 따라서 그런 거죠.
네, 네, 그래서 방들이 좀 크, 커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화장실 요렇게 욕조 A타입과 같이 제공되고 있고요.
네. 현관에서 가까운 공용 욕실 개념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도 창호가 커요.
네.
A타입처럼 크게 돼 있고, 아, 요 부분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네.
만약에 붙박이장을 유상으로 하신다면 이런 형태로 준비가 되니까 요걸 참고로 모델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장님, 여기 벽은 나중에 틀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자녀분이 있으실 때 큰 공간이 필요하시면 터서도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네.
저렇게 방 사이에 문을 두시고 이런 식으로 방 하나는 공부하는 방, 또 방 하나는 또 요렇게 들어오셔서 침실로 음.
네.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녀분이 나중에 출가를 하셔서 가족 구성원 수가 좀 줄어들으셨다면은 이런 형태를 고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팬트리 공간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B타입에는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하나 더 있어요.
최근에 좀 트렌디하게 구조로 좀 보여지고 있는 타워형 구조의 거실을 좀 보고 있으십니다.
엄마가 요리하고 있을 때 자녀분들하고의 거리감이 좁혀지기 때문에 또 그것 때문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셨고요. 방이 세 개로 커지면서 공간감이 넓어지면서 B타입을 선호하셨습니다.
A타입 대비 방이 하나 줄어들면서 각 구조마다 넓이가 조금씩 넓어진 형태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네.
주방 구조도 여기도 십일자 형태로 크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유상 옵션에 따라서는 정말 홈 카페처럼 럭셔리하게 이렇게 주방을 꾸미실 수도 있고요.
만약에 이 옵션을 선택하지 않으시면 냉장고 자리가 되겠습니다.
아일랜드 식탁과 주방 가정 식탁을 나란히 두시고 이쪽은 싱크볼 라인으로 일자, 십일자 형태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옵션 사항 같은 경우는 저희가 A타입에 설명드렸던 내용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안쪽에는 다용도실로 갖춰져 있고요. 세탁기를 설치할 수 있는 수전까지 되어 있고요. 창호가 설치되어 있으니까 환기도 시킬 수 있고요. 주방의 경우는 창호가 이쪽 같은 라인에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기서 환기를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안방으로 들어왔습니다.
B타입 안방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을 유상이지만 이렇게 연출을 해놨어요. 음. 붙박이장을 이렇게 넣고도 이 정도 공간이 나온다면 안방 정말 크지 않나요?
의류가 좀 더 많으신 분이라면 A타입보다는 또 B타입을 고려하실 수 있겠고요.
네.
이쪽은 발코니 부분을 건조대 설치해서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의류가 더 많고 공간이 더 필요하시다면 여기를 추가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요?
지금 계절에 딱 맞는 옷을 여기다 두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잘 입지 않는 옷들은 요 붙박이 장에다가 딱 넣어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안쪽에는 안방 욕실로 갖춰져 있고요.
네, 샤워 부스 제가 이렇게 들어왔는데 공간이 이렇게 커요.
거울 수납장과 세면대 양변기까지 갖춘 B타입 랜선 임장을 마쳤습니다.
저희 휴먼빌은요, 이십칠 년 사월에 입주 예정이고요. 오 퍼센트 계약금으로 진행이 되면서 고객님들이 정말 많이 들어오고 계세요. 또 A타입 같은 경우는 천오백만 원 축하금, B타입 같은 경우는 이천만 원 축하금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확장비를 무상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어서요. 옵션도 무료로 제공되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혜택 꼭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분양가 범위 좀 한 번만 다시 짚어주시죠.
육억 구천대부터 지금 칠억 초반이고요. 어, 축하금까지 받으시면은 육억 칠천대부터 칠억대까지.
네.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 학군의 좋은 위치에 둘러싸인 신축 아파트를 만나실 수 있는 기회에 대해서 선착순 동호수 지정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먼저 연락 주시는 분께서 좋은 호실을 선점하시는 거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저희 차장님께서 친절하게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동호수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잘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